안녕하세요, 팀장님. 저희 회의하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회의 주제는 국민연금 광고입니다. 발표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청년층을 대상으로 대학생, 알바생, 취준생의 모습을 보여주며 청춘들의 희망적인 미래를 국민연금이 함께하는 내용의 광고를 기획해보았습니다.
나레이션을 넣는 건 어때요? 저희가 직접 나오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이렇게 청년과 노인이 교차 편집되는 장면도 생각을 해봤어요. 아, 재판 형식으로 찍어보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래도 광고 영상인데 제대로 된 소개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가입자 수, 크레딧, 운용 수익, 수익률 같은 기본적인 정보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걸 다 합쳐서 영상으로 제작해 볼까요? 팀장님 어떠신가요? 그럼 오늘 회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